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아이엠에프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 방송입니다. 교육 방송이고요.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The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미국 동부시간 네 시 일 분이고요. 지금 캘리포니아 한 시 일 분, 한국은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입니다. 새벽 다섯 시 일 분이고요. 오늘 뉴욕은 칠십일 도였습니다. 날씨가 선선하고 괜찮았죠. 한 이십사 도 정도 됩니다. 좀 흐리긴 했지만은 예, 뭐 날씨는 예, 덥지 않고 좋았습니다. 자, 오늘 주식시장도 잘 올랐습니다. 특히 다우 위주로 잘 올랐는데요. 다우가 오늘 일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사만 삼천팔백십구 점 이칠로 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사백삼십이 포인트나 올라갔고요. 다우가 그나마 좀 덜 과열되어 있던 예, 그런 지수였죠. 네, 그래서 올해 들어서 삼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도 최고치를 드디어 달성을 했습니다. 자, 육천백칠십삼 점 일삼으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올라가면서 최고치까지 올라온 상황이고요. 장중간에 급격하게 이제 음전을 했다가 다시 그래도 예, 막판에 반등을 했습니다. 자, 일주일 동안 삼 퍼센트 올랐고요. 자, 올해 들어서 사 점 구육 퍼센트, 예, 이월달 최고치 육천백사십사를 뚫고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이제 과열이 된 상황이고요. 알에스아이가 칠십에 도달했습니다. 자, 나스닥이 이만 이백칠십삼 점 사육으로 영 점 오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나스닥도 이번 주에 삼 점 구구 퍼센트나 자, 올랐고요. 역시 자, 과열된 상황이고요. 예, 전고점인 이월 십구일 자, 이만 오십육을 뚫고 이만 이백칠십삼 포인트까지 상승을 해서 사 점 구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자, 분기 말을 이제 마무리를 잘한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하루 이제 남긴 상황입니다. 자, 러셀 이천이 원래 조금 더 많이 올라갈 여력이 있었는데 러셀 이천은 많이 못 올랐네요. 이천백육십구 점 이육으로 영 점 일삼 퍼센트. 자, 오히려 하락을 했습니다. 자, 오 일 동안 그래도 이 점 팔일 퍼센트 올랐고요. 자, 올해 들어서 이 점 칠사 퍼센트 오히려 떨어져 있습니다. 중소형주는 계속해서 자, 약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빅스 지수 오늘 조금 더 떨어졌습니다. 십육 점 오공으로 영 점 오사 퍼센트 정도 떨어졌고요. 장중간에 이제 십칠 대로 다시 올라갔다가 그래도 장 막판에 좀 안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자, 십육 점 오공이면은 이제 변동성이 많이 줄어들었죠. 자, 어느 정도 공포감도 바닥 근처까지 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 주식 시장이 일단 오늘 올라간 이유는요. 자, 오늘 아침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예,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나와가지고 중국 간의 이제 무역 협상의 이제 디테일, 좀 자세한 사항이 합의가 됐다. 그리고 한 십 개국하고도 합의가 되고 있다. 자, 요런 얘기를 하면서 주식시장이 일단은 올라왔습니다. 근데 장 중간에 한번 흔들렸죠. 자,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의 회담을 끝내겠다. 이제 다음 주에 관세를 매기겠다. 그래서 지금 스캇 베센트 장관하고 러트닉 장관이 협상하는 쪽에는 캐나다하고 멕시코가 아직 들어가 있지 않은 상황인데, 이제 캐나다에서 이제 관, 이제 세금을 좀 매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digital services tax라 그러는데 지, 디지털 서비스를 이용하는 자, 그런 회사에 이제 tax를 매긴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여기 대해서 이제 좀 화가 나가지고요. 네, 그래서 트럼프, 어, 캐나다와의 대화를 끊겠다. 그래서 바로 우리는 이제, 이제 다음 주에 관세를 매기겠다. 자, 이렇게 또 협박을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제네럴 모터스하고 Canadian Goods, 자, 이런 주가가 갑자기 확 떨어지고, 어, Canadian 달러죠. 예, 캐나다 달러가 갑자기 확 떨어지면서 달러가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좀 일어났었습니다. 그래서 장중간에 좀 급격하게 하락했다가 다시 반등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트럼프는 이제 칠월 달에 관세를 계속 매기겠다 이렇게 강조를 하지만은 스캇 베센트 재무부 장관은 칠월 구일까지 협상이 안 되면 연기를 할 수도 있다. 자, 이런 얘기까지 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랑은 상관없이 이제 이게 연기도 될 수 있고 이제 협상이 좀 될 수도 있는, 자, 그런 가능성이 좀 열린 거죠. 자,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을 좀 견인하는데 도움을 준 상황입니다. 사실은 오늘은 이제 네, 피씨이 개인소득 소비가 나온 그런 날이죠. 네, 거기에다 물가도 나온 날인데, 그래서 미국의 이제 소비자 소비가 처음으로 마이너스로 꺾인, 예, 그런 날입니다. 올해 들어서. 자, 거기에다가 이제 개인소득도 지금 마이너스로 이제 떨어진 그런 상황이죠. 자, 그래서 자, 이것 때문에 조금 아침에 어, 침체 우려가 있는 게 아니냐, 자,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죠. 자, 그래서 예, 개인 소득이 영 점 칠에서 예상이 영 점 삼 퍼센트보다 떨어져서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가 나왔고요. 개인 소비가 영 점 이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올라갈 거로 생각했는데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소득사과 소비가 떨어지고 거기에다가 근원 물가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 퍼센트로 예상보다 올라가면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이제 나오기 시작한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자, 오전에는 약간 분위기가 좀 어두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하지만은 자, 오늘의 인플레이션 리포트 자체는 시장에게 자, 그렇게 심각한 예, 뭐 공포를 주진 않았다. 무섭게 이제 두려움을 주진 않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예, 하지만은 어, 사람들이 이제 칠월 달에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다 이런 희망이 있었는데, 자, 그런 거는 또 사라졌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주식이 이제 예, 최고점까지 올라갔는데 약간 자, 걱정을 일으켰던 그런 아침이었죠. 하지만은 열 시에 좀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래서 미시간에서 나왔는데요. 소비자 심리가 오십이 점 이에서 육십 점 오 예상했는데 육십 점 칠로 소비자들의 심리가 좋아지고, 그리고 소비자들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육 점 육에서 오 점 일 생각했는데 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거기다 오 년치도 사 점 이에서 사 점 일 예상인데 사 퍼센트로 떨어졌죠. 그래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고 소비자들의 이제 심리가 좀 좋아지고, 자, 이런 것들이 자, 오전에 나왔던 개인소득 소비 마이너스로 꺾이고 근원물가 올라간 거를 좀 상쇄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좀 계속 올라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제 캐나다 쪽과의 회담이 좀 안 된다 그래서 자, 미국의 채권금리가 다시 반등을 했고요. 십 년물이 사 점 이칠로 사 점 오 밑으로 못 내려갔습니다. 자, 이 비피 올라왔고 삼십 년물 사 점 팔사로 이 비피 올라왔고, 자, 이 년물도 삼 점 칠사로 삼 비피 올라왔습니다. 채권 금리가 올라오면 반대로 채권 가격이 떨어집니다. 일단은 예, 채권금리 올라가고 달러도 좀 올라왔죠. 구십육 점 구오로 영 점 이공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무역 문제가 조금 걱정이 되면서 자, 오히려 이제 캐나다 달러가 떨어지면서 달러 가치가 올라왔고요. 네, 금리도 좀 올라온, 예, 약간 그런 상황입니다. 자, 주식 오르고 이제 달러 오르고 기름값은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달러가 올라오면서 브렌트 육십육 불 사십칠로 영 점 삼삼 퍼센트 떨어졌고요. 금도 삼천이백팔십사 불로 일 점 구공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 지금 연출이 오늘 자 됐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예, 주식시장은 삼천이십오 개 종목이 올랐고요. 삼천이백칠십오 개 종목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떨어진 종목이 조금 더 많긴 했는데 약간 반은 올라오고 반은 떨어졌는데 다우 종목 가치주 위주로 그동안 조금 예, 덜 과열이 됐던 예, 다우주 위주로 좀 올라왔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은 요, 예, 필수 소비재인 월마, 코스트코, 피엔지, 코카콜라, 자, 그 다음에 에이티앤티, 버라이즌, 예, 요런 것들이 좀 올랐고요. 어, 그동안 잘 올랐던 주식들은 좀 떨어지고 일라이릴리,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테슬라 이런 건 좀 밀렸고요. 어, 엔비디아는 사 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아마존도 이제 아직 조금 덜 과열되어 있었고요. 그냥 구글, 메타, 자, 이런 거 좀 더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주들, 그 다음에 비자, 마스터카드, 자, 이런 것들 좀 올랐습니다. 은행주들은 좀 밀렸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약간은 다우 주식 위주로 좀 오른 예, 그런 하루였고요. 자, Fear and Greed가 육십사로 올라갔습니다. 예, 주식시장이 또 올라오면서 육십사까지 결국 올라왔고요. 자, 얼마 전에 이제 오월달에 육십오까지 올라온 적이 있었죠. 네, 이제 아, 칠십까지도 올라갔었고, 오월달에는 자, 유월달에는 육십오까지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또 올라왔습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섹터별로 보시면은요, 지금 자동차 쪽이 아까 예, 잠깐 밀렸었는데 그래도 오늘 가치주인 포드라든지 지엠 이런 것들의 반등이 다시 됐습니다. 일 점 육공 퍼센트 오르고 지엠도 일 점 공육 퍼센트 자, 오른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오히려 테슬라가 이제 영 점 육일 퍼센트 좀 빠졌습니다. 그래도 테슬라가 삼백십 불대까지 내려갔다가 그래도 반등을 한 거고요. 자, 리비안 이 점 이삼 퍼센트, 루시드 삼 점 육사 퍼센트, 전기차들이 조금 예, 떨어진 예, 그런 상황입니다. 캐나다 쪽에서 부속이 들어와야 되는데 자, 관세가 그대로 유지될 것 같죠. 자, 이런 영향이 있는 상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주가 오늘 이제 보시면은, 자, 테슬라가 이제 조금, 예, 많이 떨어졌다가 그래도 좀 반등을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삼백십칠 불까지 오늘 밀렸었습니다. 그래서 캐나다 문제가 나오면서 많이 밀렸다가 다시 삼백이십 불대로, 예, 다행히도 회복을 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알에스아이가 이제 다시 오십으로 중간으로 또 돌아왔습니다. 이제 아직도 수렴 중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거래량은 구천이백만 주로 어제보다는 조금 늘었는데요. 자, 일단은 오늘 주식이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온 이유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를 오늘 보냈죠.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희가 장전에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아직도 이 분기 끝나기 전에 며칠이 남긴 했지만은, 예, 지금 아직 호재가 좀 남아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affordable 모델이죠. 모델 투나 모델 X가 나오지 않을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차량이 소비자들한테 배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공장에서 생산돼서, 자, 고객들한테 집까지 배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요 얘기를 했는데, 자, 일론 머스크가 오늘, 예, 트위터를 보내면서 처음으로 모델 Y가 공장에서 이제 소비자의 집까지 뭐 비디오도 곧 공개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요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으로, 자, 텍사스 오스틴에서 공유 택시에서 시작됐지만은 차가 이제 공장에서 이제 소비자한테까지 고속도로를 타고 지나가 가지고, 예, 배달이 됐다고 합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자, 벌어졌죠. 자, 이걸로 인해서 삼백십칠 불에서 삼백이십삼 불로 다시 회복을 한 겁니다. 자, 오늘 벤치마크에서는, 자, 로보택시가 나오면서 목표 주가를 사백칠십오 불로, 자, 끌어올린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테슬라 슈퍼차저가 칠만 개에 도달했다 그럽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 팔 개월 동안 또 만 개가 더 추가가 됐다 그러죠. 예, 테슬라 슈퍼차저 저희 동네에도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이제, 어, 어제 중요 인물 두 명이 회사를 그만뒀는데, 자, 에이아이 쪽에 이제 자율주행 쪽에 담당할 수 있는 사람을 크루즈 쪽에 지엠 쪽 크루즈에서 또 데려왔다. 자, 이런 자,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 다행이죠. 예, 여태까지는 자율주행 쪽에 외부 인사를 들여온 적이 없었는데, 이제 크루즈 쪽에 헨리 쿠앙이라는 사람이 이제 들어오게 됐다. 자, 이런 소식이 들렸습니다. 이제 두 명 나가고 한 명이 또 들어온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뭐, 예, 모델 S가 플로리다에서 사고가 나가지고 이제 소송을 당했는데, 자, 이제 사람이 사망을 했는데, 자, 그거 관련한 소송이 이제 며칠 있다 또 열린다 이런 소식이 들렸고요. 자, 리비안도 백사십 명 제조업 쪽에서 이제 사람을 해고했습니다. 자, 이런 발표가 있었고, 예, 테슬라는 공매도가 사십 점 팔이 퍼센트까지 조금씩 늘고 있었는데 오늘도 들어왔는데 다행히 잘 막아냈습니다.
물론 사 일 연속 자, 하락을 하긴 했지만, 자, 반도체들도 전반적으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요. 예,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영 점 영팔 퍼센트 떨어졌고요. 다행히도 엔비디아가 일 점 칠육 퍼센트 올라오면서 에스엠에이치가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티에스엠씨도 이 퍼센트 올랐고요. 에이알엠 사 점 육이 퍼센트, 인텔도 좀 오르고, 자, 올라가는 것들은 자, 에이엠디도 오르긴 올랐네요. 자, 이런 현상이 있었고요. 예, 엔비디아가 지금 자, 사 일 연속 상승을 했는데 엔비디아는 캐나다 쪽에 인공지능 쪽의 소프트웨어 회사 어, 센트엠엘, 씨엔티엠엘을 또 인수한다. 자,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그래서 인공지능 쪽에 또 더 강화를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걸로 인해서 일 점 칠이 퍼센트 더 자, 올랐고요. 자, 엔비디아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사조 달러로 올라갈 거다. 자, 웨드부시 댄 아이브스가 또 그런 얘기까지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엔비디아가 오늘 예, 삼 점 칠을 넘어서 삼 점 팔사조 달러로 자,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삼 점 육팔조 달러, 전세계 시총 일, 이 위가 바뀐 상황이고, 애플 삼조 달러죠. 네, 아마존, 알파벳, 메타 따라오고 있고요. 브로드컴, 티에스엠씨 따라오고, 자, 테슬라는 십일 등으로 조금 밀린 예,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온 소식이 예, 테슬 지금 중국 쪽에선 수출 규제가 있다 보니까 자, 오백억 달러를 들여가지고 예, 직접적으로 인공지능 예, 예, 자, 반도체를 예, 만들겠다. 자, 이런 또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 발전을 위해서 뭐 에이에스엠이라든지 이디엘하고 자, 견줄 수 있는 자, 그런 예, 기업들을 어, 예, 또 육성을 한다. 자, 이런 발표가 또 난, 예, 그런 상황이고요. 예, 전세계 경쟁이 좀 치열해지고 있죠. 자, 일단은 엔비디아 아, 오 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예, 오 일 연속 자, 상승을 한 자, 어마어마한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술주 중에 메타 소식이 있죠. 예, 메타도 이제 좀 과열이 됐습니다. 예, 다들 과열이 됐는데, 자, 메타 오늘 추가로 조금 더 올랐습니다. 자, 마크 저커버그가 자, 라마, 자, large language model을 어, 여기를 이제 그만둘 수도 있다. 이런 보고서가 좀 나왔어요. 네, 지금까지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지지하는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자, 앤트로픽이 되게 잘하고 있죠. 예, 여기는 이제 아마존, 구글이 좀 예, 뒤에서 받쳐주는 데인데, 자, 이 두 회사가 인공지능 모델을 잘 만들다 보니까 지금 예, 오픈 소스로 large language model 이제 하나 라마 사를 지금 나왔는데 이제 그만할까? 자, 이런 생각을 좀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고요. 자, 메타는 자, 유럽 쪽에서 pay or consent 모델에 대해서 벌금을 맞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자, 있습니다. 광고 없이 볼 거냐, 뭐 광고 있게 볼 거냐, 뭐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벌금이 이억 삼천사백만 달러 좀 맞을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자, 아마존은 내년에 만약에 구독료를 올리면 아마존 프라임에 백삼십구 불에서 더 올리면은 예, 수익이 더 많이 늘어날 거다, 이런 제이피 모건의 의견도 자, 오늘 나온 상황이고요.
어, 백오십구 불까지도 올릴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매출이 훨씬 더 자, 늘어날 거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소한 삼십억 달러. 자, 그 다음에 트럼프가 오늘 이제 행정명령을 내려서 자, 인공지능 발전을 위해서 에너지 공급을 더 자, 하겠다. 자, 요걸 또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아마 자, 핵발전소를 예, 더 짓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의 딥식 모델도 굉장히 위협적인데, 자, 애플과 구글의, 자, 독일 쪽의 애플, 구글에서 금지를 시켰다고 합니다. 여러 나라에서 딥식을 지금 금지하고 있죠. 자, 이게 들어오면은 예, 뭐 개인 정보들이 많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자, 그럴 거라고 봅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나이키죠. 나이키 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와, 정말. 자, 오늘 자, 앞으로 잘 하겠다 씨이오가 나와서 자, 얘기를 하면서 자, 많이 올랐고요. 자, 관세 영향은 십억 달러 받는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자, 야, 일단은 수익이 십사 센트 나와서 예, 잘 나왔고요. 주당순이익 백십일억 달러 나오면서 자, 예상보다 잘 나오면서 예, 십오 퍼센트 올랐네요. 예, 십오 퍼센트나 자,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쇼핑 주식 중에서 나이키가 제일 잘했고요. 펠라톤도 육 퍼센트, 크록스도 같이 덩달아 삼 퍼센트 올랐고요. 자, 메이시 백화점도 나이키 팔죠. 자, 이 퍼센트 올랐고 룰루레몬도 같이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랄프로렌도 올랐고요. 자, 오늘 자, 리테일 쪽에 쇼핑 관련된 거 많이 올랐고, 자, 아마존도 덩달아 이 점 팔오 퍼센트 올랐고요. 그거 외에는 뭐 타겟도 예, 쇼핑 쪽이죠. 그 다음에 음식점들도 잘 올랐습니다. 씨엠지라든지 어, 치폴레죠. 네, 그 다음에 스타벅스, 이제 뭐 피자헛, 파파존스, 자, 이런 것들도 좀 올랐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이제 맥도날드가 좀, 예, 살만하지 않겠냐 그랬는데 이백팔십 불대에서 자, 이 퍼센트나 또 상승을 했습니다. 자, 기술주 중에서는 이제 조그만 주식들 자, 많이 올랐고요. 뭐, 예, 이렇게 디지털 터빈 구 퍼센트, 유너티 삼 퍼센트, 자, 큐비티도 삼 퍼센트, 자, 오늘 올랐네요. 양자 컴퓨터들도 또 오른 것들은 잘 올랐고요. 자, 로봇 기업들, 보츠 이런 거 영 점 구구 퍼센트 또 상승을 자, 한, 예, 그런 상황입니다. 로블록스, 유너티의 이제 증강현실도 오늘 괜찮았네요. 자, 그 외에 좀 많이 떨어졌는데 팔란티어가 수익 실현이 일어났는지 오늘 구 퍼센트 가까이 자, 하락을 했고 아이온큐도 이 퍼센트 조금 떨어졌습니다. 자, 에스엠씨아이도 좀 밀렸네요. 자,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에서는 예, 오늘 유엔에이치, 자, 노보버크, 존슨앤존슨 이런 것들은 좀 방어주로서 자, 다우 관련된 주식들이 좀 올랐고, 자, 핀텍 쪽에서도 네, 비자 마스터카드 자, 조금 더 올랐고, 골드만삭스, 자, 소파이 이런 것들 좀 올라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항공주들도 네, 보잉이라든지 유에이엘, 자, 에어로바이런먼트, 아메리칸 에어라인, 자, 이런 것들 좀 올랐고요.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아침에 이제 토요 정모하도록 하고요. 좀 장기적인 얘기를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예, 다시 오는 게 미국 주식이 답이다. 이제 미래편. 자, 저자 직강 있고요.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여러분 가정 사랑 평안 넘치기 기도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고요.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